그 네 개의 비어있는 상자 A, B, C, D가 있는데 상자가 구분이 되는 거야, A, B, C, D가. 각각의 상자에 최대 다섯 개의 공을 넣을 수가 있을 때 그 뭐시니 그 요게 뭐라고 되어 있는 거니? 너희 시험지에는 오타가 난 것 같은데 여기에 뭐라고 써있니 얘들아? 일하고 N 해서 뭐라고 써있니? 그냥 크거나 같다야? 근데 시험지 봐봐봐. N이 일에서 이제 이십 사이다 이 소리인 거야? 음, 아, L이니까 요렇게 지금 된 거 맞아야 돼. 요렇게 된 거. 아무튼 뭐 이렇게 뭐 오타가 있네. 아무튼 간에 N이 얘들아 일에서 몇 사이가 된다는 거야? N이 일에서 이십 사이. 그래서 공을 남김없이 나누어 넣는 경우의 수를 이제 구할 건데 열다섯 개랑 열네 개랑 열세 개 뭐 이런 식으로 얘들아 합을 구하는 과정인데 어, 공은 구별하지 않고 얘들아 상자는 구분이 되는데 공은 구별하지 않고 하나씩 넣어야 되는데 또 다섯 개 이하로 좀 넣어야 돼. 하나, 어, 하나도 넣지 않을 수는 있는데 다섯 개 이하로 넣어야 된다 이 소리야. 그래서 왼쪽에다 좀 띄워놓고 얘들아 오른쪽은 올리자. 그래서 n개의 공을 나누어 넣는 경우의 수는 그 공이 다섯 개씩 모두 이십 개가 들어있는 네 상자 A, B, C, D에서 어, 총 이십 마이너스 n개의 공을 꺼내는 것과 같대. 이게 무슨 말인지부터 보자고. 다시 한번 읽어보면 상자 A, B, C, D에 n개의 공을 남김없이 나누어 넣어야 되면 공이 다섯 개씩 모두 이십 개가 들어있는 네 상자 A, B, C, D에서 그 n개의 공을 넣었으니까 뭐 당연히 얘들아 이십 마이너스 n개의 공이 남아있으니까 공을 꺼내는 경우의 수와 같다라고 했고, 뭐 이 문장은 이해를 꼭 못하더라도 얘들아 크게 상관없이 얘들아 밑에를 좀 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요 문장에서 얘들아 밑에 힌트들을 다 이렇게 준 것 같아. 요 부분들을 보게 되면은. 그래서 n이 이제 열다섯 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게 되면 n이 열다섯 개다. 그러면 공이 다섯 개씩 모두 이십 개가 들어있는 네 상자 A, B, C, D에서 너희가 얘들아 몇 개를 덜어내면 되는 거야. 다섯 개를 덜어내면 되는 거 맞아? 이게 뭐, 뭔 말인지는 알겠지 얘들아? 열다섯 개가 남아있으면 되는 거니까 너희가 그러니까 이십 개를 가득 채워놓는 거야. 상자 A, B, C, D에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까지 들어갈 수 있으니까 다 채워놓으면 상자 A, B, C, D에 몇 개의 공이 들어가 있는 거야. 이십 개의 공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거 맞아. 근데 우리가 에프 십오를 구한다는 건 어떻게 보는 거야? 요 에이비씨 상자 총 얘들아 몇 개의 공만 들어있어야 돼? 열다섯 개만 들어있어야 되니까 가득 차 있는 얘들아 이십 개의 공 중에 내가 몇 개를 덜어내주면 되는 거야. 다섯 개를 덜어내주면 되는 거 맞아? 근데 다섯 개를 덜어낼 때는 별로 제약 조건이 없어. 왜냐하면은 한 상자에서만 몰빵해서 다섯 개를 끄집어내도 상관이 없거든. 빈 상자가 있을 수 있다 그랬으니까.
이 말 무슨 말인 줄 알아? 그래서 너희가 에프 십오는 다시 봐봐. 이십 개가 들어있는 A, B, C, D 상자에서 다섯 개의 공을 꺼내야 돼. A 상자에서 A개, B 상자에서 B개, C 상자에서 C개, D개 합쳐서 몇 개를 꺼내기만 하면 돼? 다섯 개를 꺼내기만 하면 되는데 제약 조건이 없다고. A, B, C, D 값이. A가 영이어도 돼. 한 상자에서 하나도 안 꺼내도 돼. 다섯 개 그대로 남겨도 된다고. 이해돼? 한 상자에서 다섯 개 다 꺼내도 되지. A가 몇이어도 된다고? 오여도 괜찮은 거 맞아? 그러므로 얘들아 이 경우에서는 그냥 바로 몇 H 몇이 되는 거야? 사 H 오가 되는 거지. A, B, C, D가 모두 다 영 이상이고 뭐 오 이하긴 하겠지만 어차피 A, B, C, D가 육인 거는 사 H 오가지에 들어가지도 않잖아. 그래서 가에 들어갈 조건은 어, 사 H 오가 되는 거. 지금 요 말 이해되고 있니 얘들아? 가에 들어가는 것들. 근데 너희가 십사랑 십삼인 경우가 어렵겠지. 여섯 개를 뽑아야 돼. 가득 차 있는 이십 개의 공 중에 여섯 개를 덜어내야 돼. 덜어낼 때 재수없게 얘들아 한 상자가 다섯 번까지만 어때? 선택이 될 수 있는 거지. 한 상자에서 우리가 여섯 번을 덜어낼 순 없잖아. 한 상자에 최대 몇 개의 공이 들어있으니까 다섯 개의 공이 들어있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사 에이치 육이 어디서 나온지는 알겠지. 요 에이비씨 더한 게 이번에 육일 뿐이야. 여섯 개를 뽑아내야 되니까 거기에서 망한 경우를 빼줘야 돼. 망한 경우는 너희가 봐봐. 여기 봐봐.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육은 육인데 A가 얘들아 몇 이상은, 그러니까 A, B, C, D의 제약 조건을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A가 얘들아 영인 건 상관이 없어. 첫 번째 상자를 빵 번 선택했다는 건 첫 번째 상자의 공 다섯 개가 그대로 남아있는 건 괜찮거든. 근데 A가 몇인 걸 빼줘야 돼. A가 육인 건 빼줘야 되는 거 맞아? 이해돼? A, B, C, D 중에 얘들아 A, B, C, D가 몇인 것들은 다 빼줘야 되는 거야? 육 나오는 건 빼줘야 되는 거 맞아? 그래서 A가 육인 경우, B가 육인 경우, A가 육이면 B, C, D가 영이니까 육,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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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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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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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해서 몇 개를 빼주는 거야? 네 개를 우리가 빼줘야 되는 거 맞니? 사 에이치 육에서 몇 가지는 빼줘야 돼? 네 가지는 지금 빼줘야 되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얘들아 이것도 똑같이 해보려면 이것도 또 빡세겠네 얘들아. n이 십삼인 경우 얘들아 n이 십삼인 경우. 그래서 이것도 일단은 A개, B개, C개, D개를 합쳐서 일곱 개를 덜어내줘야 되거든. 일곱 개를 덜어내줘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다에 들어갈 건 뭐가 되는 거냐 하면 일단은 사 에이치 칠에서 무언가를 빼줘야 되겠지, 그치? 그럼 잘 봐봐. A, B, C, D가 오보다 큰 것들을 빼줘야 돼. 그럼 잘 봐. A가 육이면 유, A가 육인 경우가 몇 개가 있냐 하면 그럼 B, C, D 중에 하나가 몇이어야 되는 거야? 일이어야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A가 육인 거는 육 일 영 영, 육 영 일 영, 육 영 영 일 몇 개 있는 거야? 세 개가 있는 거 맞아. A가 육인 게 세 개면 B, C, D가 육인 것도 다 세 개이기 때문에 열두 개를 일단 빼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너희가 A가 칠, B가 칠, 칠, 칠인 거 네 가지를 또 빼줘야 되니까 몇 가지를 빼줘야 되는 거야? 열여섯 가지를 또 빼줘야 되는 거 맞아? 그래서 다에 들어갈 게 얘고. 알겠냐 얘들아? 뭐 계산 덧셈은 니네가 하면 될 것 같고, 그냥 중복 조합 문제로 그냥 요 아이디어만 너희한테 준 거지. 첫 번째 아이디어 요것만 아마 이해를 한다면 충분히 풀 수 있지 않을까 싶은 문제들. 알겠어?